헤이, 일단 정해진 거잖아. 알파 더하기 베타가 3, 알파 곱하기 베타가 1. 여기다 쓰는 게 일감이야, 그지? 먼저 왼쪽에다 갖다 쓰는 게, 그지? 그죠? 고등학교 공부하지 가냐 뭐라 했으니 그 문제 팁이 숨어 있다 그랬잖아. 겉에 안 보이고. 그 다음에 뭐라고 얘를 하라? X제곱이, 어머, 왜 안 좋네, 봐라. X제곱에서 1이라고 좋네, 그죠? 그럼 뭐가 되지? X제곱에다가 뭐라고요? 마이너스 루트 알파 더하기 루트 베타 x 더하기 루트 알파 베타는 0이네. 됐음? 자, 그러니까 이분법 딱 해놓고 무슨 얘기야? 야, 이거의 값을 저기서 구하라는 얘기지? 얘가? 그리고 뭐야? 감. 그리고 이것까지 봐야 된단 말이야. 얘들아, 이게 전제 조건이고, 이게 핵심 조건이고, 그지? 그지? 문제 구하라는 거잖아. 근데 뭐라 이게? 팁이란 말이야. 항상 뭐가 이렇게 달라붙는다고 조그만 게. 구하라는 거나. 얘가 2인데 2의 제곱 3 이렇게 했겠네? 느낌이 뭐 루트 뭐 같지 않아 좀? 그럴 수도 있겠지? 자, 간다. 자, 이걸 구하라는 거야. 저걸 주고. 그럼 뭐야 돼? 얘를 직접 구하는 거라고. 루트 알파 더하기 루트 베타. 이거는 뭐야? 직접 못 구하지. 제곱밖에 못 구하지. 얘가 제곱을 구하면 어떻게 돼? 알파 더하기 베타 플러스 뭐야? 2배 루트 알파 베타. 됐음. 자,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자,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얘를 직접 못 간다 했어. 루트 알파 더하기 루트 베타의 제곱은 뭐야? 알파 더하기 베타가 3이고 여기 2네. 3 더하기 2하니까 얘가 5네. 그럼 뭐가 돼, 얘는? 얘가 뭐가 돼? 지금 현재 뭐가 돼? 얘가 뭐야? 마비잖아. 그지? 근데 뭐야? 마비인데 제곱하라니까 뭐 음수 양수 상관없지? 얘가 뭐 돼? 루트 씌워서 제곱 때릴 거니까 답이 몇? 5 나오겠지? 됐음? 그잖아. 그거잖아. 그런 얘기잖아. 그 다음에 뭐가 돼? 요게 뭐야? 알파 베타가 1이지? 그 루트 1이니까 답이 1이 나오네. 1의 제곱이니까 오케이. 그래서 루트 5의 제곱 더하기 1의 제곱하면 답이 6 이렇게 나오는 아주 간단한 문제야. 됐어?